다시 크게 오른쪽으로 벌려주고 있는 울산 현대.
네. 자, 이용이에요.
이용 중거리 슛! 오, 강했습니다.
어우, 네. 이용 선수 과감한 중거리 슈팅까지. 올 시즌 들어서 자신감이 많이 붙는 감독이고요.
자, 한상훈 한번 접었습니다. 오른쪽에 김창수가 있는데 한상훈의 돌파 시도 다시 한번 두 명 사이에서 한상훈, 한상훈의 슛!
아, 네. 들어와요. 어우, 네.
골키퍼 김영광 잡았습니다.
도대체 몇 명입니까?
한상훈입니다. 부산 아이파크 임상협. 자, 임상협 빠르죠.
네.
이용을 앞에 두고 임상협 일 대일 상황을 막고 있습니다. 임상협 다시 한번 접고 슛!
자, 슈팅이에요. 네.
오늘 두 팀이 슈팅은 아끼지 않는데요.
<laughs> 임상협 선수도 최근에 연속골을 넣으면서.
자, 컵 경기에서 도움 세 개가 있는 고창현 프리킥 준비하고 있습니다. 울산 현대 기회입니다.
자, 반대쪽이에요.
고창현의 프리킥 헤딩!
들어와요! 아하!
벗어납니다. 날카로운 프리킥 그리고 설기현의 헤딩가 곽태휘 정규리그도 네 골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코너킥 헤딩!
어우, 네.
역시 곽태휘.
지금도 한 머리가 하나 더 높아요.
네.
네, 곽태휘 선수가요.
이 위치 잡는 거라든가 이 점핑력이 참 좋아요. 오른쪽 깊숙이 이용에게 밀어주고 다시 이용 이어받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크로스 헤딩!
네.
맞습니다.
결국 마무리는 이제 크로스거든요.
고슬기.
네. 그 과정에서 어, 다섯
한상훈을 제외하고는 다 좀 아래쪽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찬스죠?
설기현 왼발 슛! 굴절되면서 코너킥.
네. 설기현 선수는 이제 팔에 맞고 나간 것 아니냐라는, 그러다 보니까 고창현 선수가 지금 왼쪽으로 좀 돌아 나와서 변화를 주고 있거든요.
네. 자, 좋은 패스 이어받고 한상훈의 슛!
어우, 무서워요.
골키퍼 김영광.
네.
자, 이 한상훈.
구 일 대구 원정 다 선발 출장이거든요. 지금 삼 일 간격으로 계속 뛰었기 때문에 상당히 힘든 시기입니다.
자, 높이 붙여줬습니다. 헤딩으로 뒤로 내주고 발끝에 걸립니다.
자, 찬스예요.
오른발 슛!
들어와요!
골 들어갑니다.
골! 고창현!
울산 현대 러시앤캐시컵 이천십일 결승전에서 먼저 골을 터뜨립니다.
네, 쪽에 있던 고창현 선수에게 전개가 됐습니다.
골의 주인공은 고창현. 자, 이제 공격 전개 방법에서 역시 고슬기 떨어뜨려주고 고창현의 오른발.
이것이 고슬기 선수에게 슈팅까지 가지 못했고요. 네. 고창현 선수가 아주 방향 보고 오른발 인프론트로 아주 제대로 어, 돌려놨습니다.
네. 그리고 설기현 선수가 잘 밀어줬고요.
네. 네.
고슬기, 설기현, 그리고 마무리는 고창현.
네. 이렇게 이제 살짝, 아, 바운드가 살짝 음, 떴을 때, 그럴 때 방향 보고, 어, 임팩트하기가 좋죠.
네. 자, 고창현 선수의 골로 이제 전반전 사십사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최재수 밀어주고 돌려주고 정면 슛!
오우, 네.
자, 만드는 패스 이어지는 고슬기의 슈팅.
리턴해주고 고슬기의 슈팅까지.
현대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또 잘 끌고 났어요.
설기현 헤드 떨어뜨려줬습니다. 최재수, 최재수의 크로스 슛!
좋습니다.
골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설기현!
설기현!
설기현 선수의 추가골이 터지면서 울산 현대 이 대 영.
자, 올 시즌 울산현대 유니폼을 입고 첫 필드.
방향 돌려놓는 헤딩 슛이 있었던 설기현인데 지금은 감각적인 왼발 슈팅.
아, 네. 잘 돌렸어요.
아, 최재수의 크로스도 날카로웠고 설기현,
자, 네. 왼발 인사이드로 정확하게 갖다 댔습니다. 니어 포스트에 아주, 네.
최재수의 킥의 스피드를 그대로 살리는 슈팅이 됐죠.
그렇습니다. 네. 키퍼가 좀 잡기가 힘들죠. 네.
자, 울산 현대 전반전 거의 끝나기 전에 추가 시간에 추가골은 아, 후반전 앞두고 상당히
빠져 있습니다. 불미스러운 일 때문에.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 후보 골키퍼가 나왔고, 박종우 선수가 미드필더에서 수비로 내려간 상황인데 역시 수비 쪽에 좀, 아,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러시앤캐시컵 이천십일 결승전 울산 현대와 부산 아이파크. 부산 아이파크 양동현 선수가 후반전에 모습을 보입니다. 후반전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부산 아이파크의 킥오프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 양동현 선수를 글쎄요, 어떠한 역할로 이제, 어, 변화를 시켜.
한상훈 뒤로 내주고 있습니다. 유호준 오른쪽으로 벌려주고 있는 부산의 공격. 김창수 가운데 붙여줍니다. 헤딩!
들어와요!
벗어났습니다.
아!
임상엽 벗어납니다. 네, 그 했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더 있었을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상대적으로 울산은 좀, 어, 골차가 많이 나면서 수월하게, 부산보다는 좀 수월하게 경기 운영을 했던 준결승입니다.
헤딩!
네.
양동현 머리에 맞고 그대로 아웃됐습니다. 자, 설기현 끌고 나가고 울산 현대. 자, 오른쪽으로 잘 벌려줬습니다.
아, 네. 일단은 잘 벌렸고요.
고창현 이 호가 돌아갑니다.
좋습니다.
골키퍼 나옵니다.
네.
아, 이용이 돌아갔습니다.
네, 이용 선수의 공격 가담이.
골키퍼 전상욱. 자, 교체 투입된 김신욱.
자, 지금 살았어요. 역습 살 수 있습니다.
자, 김신욱이 치고 나갑니다. 박태민과 경합 총총 뛰어넘습니다.
네, 완전히 뚫립니다.
자, 허들 뛰어넘듯이 김신욱 공격 숫자 다섯 명 밀어주고 슛 들어가고 완벽한 골을 만드는 울산 현대.
자, 이거 뭐 완전히 열립니다.
김신욱의 도움이 있었고 지금은 강진욱의 골입니다.
네. 박태민 선수의 마지막 태클이 실패가 되면서, 아, 이거에서 업사이, 이거 업사이드가 아니에요.
아, 잘 밀어줬어요. 네, 네.
그러니까 업사이드는 이제 마지막 공의 위치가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공보다 달려나오는 이제 강진욱 선수가 약간 뒤에 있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삼 대 영 팀의 세 번째 골인데 이렇게 되면은 부산 아이파크가 좀 거리가.
네.
프리킥 최재수 그대로 슛!
어우, 네.
또
예리했습니다. 킵.
골키퍼가 쳐냈군요.
네, 손에 맞고 지금 나갔습니다.
코너킥.
벽사는 선수 이제 몸에 약간 맞고 굴절됐습니다.
네. 에프서울에서 자, 반대쪽 김신욱 쪽인데요.
자, 높이 올려줍니다. 김신욱 헤딩 떨어뜨려주고 최재수. 자, 볼 잡아두고 다시 슛!
찬스죠?
김신욱.
<laughs> 네.
아, 김신욱 선수에게 선수들의 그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이탈, 그리고 선수 교체할 수 있는 자원이 없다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오늘 결승전에서도 체력적인 어떤 그 피로도가 좀 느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있었습니다. 다른 뭐 수원이나 서울을 만났으면.
자, 추성훈 선수가 어, 지금 주심은 어드밴티지를 줬습니다. 최재수가 올려줬습니다.
어, 들어와요.
헤딩!
어우, 네.
지금도 김신욱 신장이 백구십육 센티미터.
칠, 네, 육 센티미터로 돼 있는데, 이제 보통은 곽태휘 선수가 많이 차는데,
네, 김신욱. 자, 설기현과 곽태휘, 설기현 슛!
설기현이에요. 네.
오늘 뭐 골맛도 봤고요. 정말 이 울산으로 와서 첫.
계륵 아니냐, 뭐 이렇게도 많이 얘기하는데, 실제로 이제 경기를 구해서 보면 경기 내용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돌아서면서 왼발 다시 한번 슛!
네. 좋아요! 들어와요! 한 골 만에요.
양동현! 양동현의 만회골이 나왔습니다.
네, 양동현입니다.
양동현 한 골 삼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 자, 양수가 한상훈의 패스 잘 잡아뒀고 잘 때렸습니다.
자, 잘 접었어요.
네.
네.
곽태휘 선수를 이제 무력화시키는 퍼스터치도 상당히 좋았고 잘 접고 오른발 슈팅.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특히 양동현 선수가 접는데 상당히 일가견이 있어요. 그래서 청소년 대표 시절부터 순간적으로 상대 수비, 지금은 아마 약간 슈팅을 때리다 감...
감독이죠. 코너킥 걷어내는 양동현. 자, 볼은 다시 최재수에게 갔습니다. 최재수 크로스!
어우, 날카로워!
오, 뒤로 흐릅니다. 오, 걷어내는 양동현 멀리 가진 않았습니다.
네.
위험했던 부산.
자, 이거 또 끊어내는데요.
이재성 땅볼 밀어주고 슛!
들어와요! 아하!
김신욱. 자, 김신욱 선수.
상당히 많은 팀입니다. 아유, 뭐 장신 선수들이 많아요. 근데 울산이요.
네.
오!
코너킥 헤딩. 자, 양동현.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양동현의 또 한 번의 골이 나왔습니다. 삼 대 이가 됐습니다.
자, 이 니어포스트에서 박종우 선수 같은데 선수가 맨마킹 한 것으로 보이는데 박종우 선수를 놓쳤어요.
박종우인가요? 박종우. 네.
돌아, 돌아나가는.
아, 양동현 아니었습니까?
네.
양동현이죠. 박종우는 이제 뒤쪽에 있었고.
아, 양동현입니다.
그렇죠.
네, 양동현 선수가 지금 에스티벤이 양동현 선수를 완전히 놓치고 키퍼와 지금 겹쳤습니다.
양동현이죠. 네.
그러다가 양동현, 네, 뒷머리 맞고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뒷머리 맞고 들어갔습니다.
네. 역시 한상훈의 킥이 예리해요.
한상훈의 코너킥 힘이 실렸고 양동현.
네.
자, 혼자서 두 골 성공시키고 있는 양동현.
그러다 보니까 한상훈 선수의 킥을, 킥이, 그러니까 키퍼가 좀 나와서 펀칭을 하려는, 자, 이 완전 찬스입니다.
네. 자, 주고 빠집니다. 골키퍼 맞섭니다. 전상욱 골키퍼 나왔습니다.
아, 네.
자, 경기는 이제 더욱더
세컨 볼에서 무언가 좀 뭐 세트피스도 뭔가 만들어내야겠습니다.
자, 부산의 공격 김창수 공간 패스로 밀어줬습니다.
찬스입니다.
양동현 왼발로 뜯어줍니다.
들어와요!
걷어내고 있는 울산 골키퍼 김영광 잡았습니다.
네! 아하, 네.
김창수. 자, 마지막에 이 부산 아이파크 집중력, 부산 아이파크의 공격. 양동현, 김창수, 김창수의 슛!
아하, 욕심을 냈어요.
사인을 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체력이 뭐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최재수 선수 거기서 자꾸 이제 저 시간을 끄거나 방해하는 플레이가 나오면 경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왼발이 날카로운 지금 최재수가 경고를 받았습니다.
네. 아, 경고를 받았군요.
자, 전상욱 골키퍼까지 공격에 올라왔습니다. 부산 아이파크의 마지막 공격 기회. 스코어는 삼 대 이로 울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부산의 공격 기회 프리킥 잡아주고 오!
자, 들어오나요!
슛!
아하하, 이걸 놓칩니까?
벗어났습니다.
네.
결정적인 슈팅을 놓치는 양동현, 그 이후에 김창수.
김창수 선수인데, 네, 이 무인지경에서, 네, 연,
네. 자, 부산 너무나 아쉽네요.
연장각이 슈팅, 네. 결정적인 슈팅에 김영광 키퍼의 뭐 선방도 좋았습니다만,
자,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여기서 지금 양동현 그리고 김창수.
이건 뭐 수비수들이, 네, 완전히 오프사이드 트랩 쓰려다 실패가 됐고요. 네.
아, 두 골 기록했던 양동현의 헤딩이 막혔고 김창수의 왼발이 골대를 외면하고 맙니다.
아유, 김영광 키퍼가 몸으로 잘 막아냈는데
네. 경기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네.
러시앤캐시컵 이천십일 결승전 울산 현대와 부산 아이파크의 경기에서 삼 대 이 스코어로 울산 현대가 승리를 거두고 우승컵을 들어올립니다.
아. 자, 울산이.